안 재진다. 폼클리싱 안 하면 안 재진다.
맞아.
응.
그래. 폼크리시 해라.
한다, 이가.
그래. 이, 이, 이십 분씩 씻어야 된다.
샀다, 이가, 이거. 그래, 이거, 결집에 십 분 동안 비누 씻고, 십 분 동안 폼 클렌징 하고, 오 분, 오 분간 빼 밀고, 그러다, 이거.
맞아.
어, 춥다.
춥나? 어. 이빨만 조금 하면은 괜찮았겠는데, 저 누나. 이빨이 문제다. 이빨에 저거, 저거 뭐고. 말랑카우 좀 낀가나 볼까? 아? 말랑카우 흰색이던데. 머리는 저런 스타일 잘 하기 어려워요. 예. 괜찮지. 자기만의 개성이지. 히토는 어, 없으니까 급한 대로 말랑카우로 이빨을 좀 증가해야 되겠네. 어디 아픈노?